저는 이거 보고 진짜 이거는 소비자 기만이다.
포도당, 과당, 설탕, <laughs> 가당 연유.
과당도 들어가 있구나.
그래서 같이 이렇게 짝짝꿍 먹고 후식 쪽쪽쪽.
음, 보완하기. 맞아요, 맞아요.
어.
이거 나트륨 섭취했으니까 이제 빼주는 것까지 해가지고.
어, 어.
네.
그리고 단호박 백 그램, 고구마 백 그램, 현미밥 백 그램 누구 코에 붙여? 약간 이런 생각 들면은 먹고 이걸 먹으면은 하 이렇게 된다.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힙서울 영양코치를 맡고 있는 박지윤입니다.
네, 오늘은 영양사 지윤님과 함께 편의점에서 먹을 수 있는 베스트 식품과 좀 이거는 피했으면 좋은 worst 식품을 저희가 직접 편의점에 가서 골라봤어요. 우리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지윤님이 고르신 바로 톡톡 김치 알밥입니다.
음, 이거 진짜 맛이 너무 괜찮아요. 이게 그냥 닭가슴살 하나랑 딱 먹기 좋아서, 왜냐면 탄수화물도 이제 육십일 그램인데 그냥 유지어터 분들에게 나쁘지 않은 수준이고, 나트륨도 칠백육십오 그램인데 어, 어느 정도 저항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네, 최대 근수축을 위해서 나트륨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이면은 진짜 양호하다고 보고요.
오. 응. 네. 응. 어. 응. 그치, 나트륨 필요하지. 음. 포화지방이 많지 않고 단백질도 칠 그램 정도는 있어서 계란 두 개 정도.
맞아요. 계란. <gasps> 계란 너무 좋- 맛있죠.
어. 계란 반숙이랑 이렇게 촉촉촉.
계란 같이 먹으면 맛도 좋고 한 끼 그냥 후루룩 먹기 너무 좋아서.
그쵸.
네.
두 번째는 제가 고른 건데요. 소고기 무국 국밥입니다. 일단 국만 백오 칼로리예요. 그래서 탄수화물 이 그램, 당류 일 그램, 지방 사 점 사 그램, 단백질 십사 그램. 굉장히 성분이 좋지만 나트륨이 조금 높다.
음.
그래서 이제 아침, 점심에 나트륨을 덜 섭취하고 요거 그냥 편의점에서 간단히 드셔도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밥이 여기 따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밥에 탄수화물. 밥양은 평상시에 드시던 양대로 드시면 돼요.
아.
따라라라라.
음.
근데 백미밥이에요. 현미밥으로 바꾸시면 더 좋고.
근데 아까 그 노래 뭔지 알죠?
아, 네, 러버스 옛날 사람이야? 아, 어떡해. 근데 저는 그런 것도 봤거든요. 백미밥이랑 현미밥이랑 현미밥이 혈당을 더 느리게 올린다고 하지만 실제로 먹고 혈당 체크했을 때 큰 차이가 없었다.
네. 오.
그런 얘기를 봤어. 그러니까 그 현미밥이 진짜 내가 현미를 사가지고 한 게 아니라 보통 즉석밥이잖아요.
네. 아. 식이섬유 함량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
많지 않은 거지. 네.
그게 궁금해요. 혼식했을 때예요? 아니면 단독으로 먹었을 때예요?
음, 단독으로 먹었대요.
우와, 신기하다.
근데 그거는 제가 해본 건 아니어가지고 나중에 혈당 좀 무서워서 피나는 거 무서워가지고 <laughs> 나중에 괜찮으면 한번 해볼게요.
음. 아.
그래서 이제 밥량 잘 조절해서 드셔주시면 소고기 묵국밥 굉장히 괜찮다.
음, 음. 어, 근데 이거 나트륨도 사실 국물만 다 안 먹고 뭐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먹고 나트륨도 안전한 편인 것 같아요.
응. 맞아, 맞아, 맞아. 자, 그 다음은 지혜님이 골라주신 반마리 삼계탕.
음, 음.
저는 지방이 높을 줄 알았는데.
이게 닭이 껍질만 제외하면 진짜 단백질 덩어리거든요. 그러니까 닭 가슴살뿐만 아니라 그냥 닭 다리살도 마찬가지로.
음.
그래서 반마리 정도에는 단백질이 사십삼 그램.
와.
진짜 체격 좋으신 남자분들한테 딱인 것 같아요. 진짜 딱이고.
벌크하고 싶은 사람.
맞아요.
그리고 지방이 좀 걱정되시면 그냥 껍질을 조금 제외하시고 드시고.
지방 생각보다 낮아요. 구 그램밖에 안 돼.
그러니까 시- 좀 신기하긴 해요.
응.
지방 구 그램, 포화지방 이 점 오 그램이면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거든요. 이게 찹쌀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네네네.
아, 찹쌀.
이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을 조금 버리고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고.
맞아요. 너무 좋아요.
음, 음.
음.
진짜 좋다.
음.
이거랑 이거 먹으면 딱인데요? 이거랑 이거.
어메이징 오트, 아, 탄수 챙겨줘. <laughs> 어, 어메이징 오트에 탄수 십팔 그램 정도 들어있거든요.
탄수 보완하기. 네. 네네네.
그래서 당류 이 점 오, 지방 이 점 이. 얘는 근데 단백질이 없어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짝짝꿍 먹고 후식 쪽쪽쪽.
음, 음. 보완하기. 맞아요, 맞아요.
어.
이거 나트륨 섭취했으니까 이제 빼주는 것까지 해가지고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어. 딱입니다. 어.
네네.
저는 이거 그 밤에 운동하시는 분들, 근성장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탄수랑 단백질을 같이 먹어야 되잖아요.
네네네. 음, 맞아.
그럴 때 어메이징 오트에 단백질 쉐이크 타, 타드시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너무 많이 먹진 않고 살짝 탄수화물 넣어줄 수 있으니까.
맞아요. 살짝 그래도 혈당을 터뜨려야 단백질이 표적세포로 알아서 근육으로 쏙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근데 이거 너무 맛있던데요?
음. 저는 여기에 에스프레소 샷 넣어가지고 오트라떼.
네. 아, 좋아요.
음.
이거 진짜 괜찮아. 그러니까 만약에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우유에 타먹기 좀 부담스러우시면 이걸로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은 베스트 제품 제가 고른 건데요. 제가 이거 달고 살아요. 다이, 다이어트 할 때.
음,
제가 입 터짐이 좀 있는 편이에요.
음,
그러니까 배고픔을 못 참는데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스테비아로 만든 사탕을 먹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총 내용량 이십칠 점 오 그램에 육십오 킬로칼로리. 그래서 당알코올이랑 이렇게 대체 감미료를 활용한 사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좀 많이 먹으면 배가 아파요. 근데 저는 그 막 맨날 입 터지고 뭔가 자책하는 여성분들한테 식후에 뭔가 아, 아쉬워.
네. 입 심심하고.
어, 다이어트 때 진짜 어, 아, 그, 어.
나 지금 들어와야 되는데 당이 여기서 디저트 때려줘야 되는데.
그리고 단호박 백 그램, 고구마 백 그램, 현미밥 백 그램 누구 코에 붙여 약간 이런 생각 들면은 먹고 이걸 먹으면은 하 이렇게 된다. 그 다음 지윤님 이거 먹어보셨대요.
어, 이거 진짜 강추.
요물
이거는 진짜 요물이에요. 왜냐면 성분이 미쳤고 이게 제가 다이어트 탄수화물로 저한테는 딱이에요.
먹어보고 싶어. 응.
오십 그램이거든요. 지방도 사 점 오에 포화지방이 일 그램. 거의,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 국물에 오일리하게 첨가가 들어가거든요.
음.
조그만하게.
음.
사실 이 지방이 걱정된다 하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근데 어느 정도의 지방은 필요하기 때문에 너무 제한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그냥 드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맞아.
저는 여기 이거를 그냥 끓여요.
좋아.
끓이고 그 소프트 닭가슴살 있잖아요.
응.
그거 넣고 숙주 넣고 건고추 넣고.
응. 나. 오, 요리 안 해도 요리사.
어, 근데 진짜 쌀국수 맛이에요.
어. 오, 여러분 진짜 강추.
진짜로.
드셔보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강추 강추. 근데 이게 이거 말고도 그 봉지로 나와요. 저는 집에 쟁여놨어요.
음.
그래서 에.
아, 그걸로 끓이면 되는구나. 그쵸. 이거보다는 훨씬 편하니까.
음, 근데 이거 진짜 강추.
그 다음은 누룽지.
저 입맛 없을 때 누룽지 되게 애용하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탄수화물 오십일 그램, 당류 영 그램, 지방 영 그램, 트랜스 지방 영 그램, 포화지방 영 그램, 콜레스테롤 영 밀리그램, 단백질 오 그램, 나트륨 삼십오 밀리그램.
음.
개 좋아.
오, 나트륨 미쳤다.
어, 그냥 탄수.
그냥, 네, 그냥 탄수네.
어, 그래서 물 넣기만 하면 되고 이렇게 닭 쪽쪽 찢어가지고 얹어서 저는 김치 좀 먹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 김치랑 같이 드시거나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숙주나물을 그렇게 먹어요.
숙주 너무 맛있어요.
어, 그래서 참기름과 소금으로만 할 수 있는 나물 종류를 되게 많이 먹는데 시금치 나물이나 이렇게 나물을 되게 삼삼하게 무쳐가지고 같이 먹으면 저는
응, 응, 응. 숙주나물에 들기름 쓰면 오메가쓰리 우세가 더 좋아져가지고 들기름 강추.
어. 어, 너무 좋네요.
응.
그쵸? 오메가식스보다는 오메가쓰리.
불포화, 네, 오메가쓰리.
그 다음은 이제 worst입니다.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아닌 것들 세 가지예요.
일단 이거 자색 찐고구마, 이게 당류가 이십삼 그램이나 되어 있어요. 근데 총탄수가 사십이 점 육 그램이에요.
오십 퍼센트 넘네.
네. 여기서 내가 고구마로 탄수를 가져가고 싶어요. 고구마 말랭이를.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원재료명. 여기 자색 고구마 구십오 퍼센트에 콤마하고 설탕, 가당이 된 제품이다.
옆에 설탕 뭐야?
이렇게.
너무하다.
그러니까.
그래서 항상 믿고 드시면 안 되고 뒤에 성분을 뒤집어 보시고 원재료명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진짜 베스트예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원재료명에 고구마 백 퍼센트면 그냥 천연 고구마가 그냥 수분이 날라와서 응축되었을 뿐이기 때문에 그거면 단백질이랑 같이 드시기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거 진짜 말하고 싶었어.
응, 응, 응.
에너지바를 편의점에서 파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뭐 인터넷으로 구매해요.
응.
성분 다 보고.
맞아. 그게 나, 나아요.
어.
진짜.
얘는 지금 탄수화물 이십 그램인데 당류가 십오 그램이고 포화지방 이 점 칠 그램, 식이섬유 삼 그램, 식이섬유도 별로 없어요.
대부분이다.
열받네. <laughs> 단백질 육 그램.
열받네. <laughs> 열받네.
그래서 초코바다.
진짜 그냥 맛있는 그냥 에너지 받아.
어. 이거 원재료 보면은 초코 있을걸? 그치. 콘프레이크 피, 옥수수, 백설탕, 소금.
백설탕에서 끝났다.
어, 설탕 들어가 있어요.
식품 유형에 과자라고 써 있네요, 근데.
네, 그러네.
음, 음.
과자네요. 그 다음 얘는?
저는 이거 보고 진짜 이거는 소비자 기만이다. 닭가슴살로 다이어터들을 낚고 성분으로 배신을 때린다. 아, 진짜 이거 너무했어.
<laughs> 응.
아니, 이 조그만한 게 일단 이백삼십 칼로리고 뭐 영양 밀도라도 좋았으면 모르겠는데 단백질 십이 그램.
응.
그냥 뭐 소소인 수준.
이십 그램도 안 되나? 와.
탄수화물 십팔 그램인데 네, 여기서 당류가 팔 그램.
하필 십팔이에요.
근데 그냥 소스인 거거든요.
어. 준 초콜릿이 들어가 있고 올리고당, 땅콩버터 맛있겠다.
음. 어, 맛있겠다, 땅콩버터.
음. 포도당, 과당, <laughs> 설탕, 가당, 연유, 연유.
과당도 들어가 있구나. 아, 연유도 들어가 있 그냥 빙수 사 먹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worst 세 개를 뽑아봤는데 저희가 편의점에서 먹을 수 있는 단백질바를 찾아봤는데 못 찾았어요.
응, 응. 맞아.
없었어. 그래서 혹시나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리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응, 응, 응.
차라리 올리브영이 나은 것 같아요.
어, 올리브영이 나.
단백질 바.
다노 제품들은 거의 믿고 먹어도 되고 황태 말린 거 노랑 빨강 초록색.
네.
<laughs> 어, 델리왕 그거만.
델리황. 델리황 안주로 최고.
어. 어.
무알콜, 논알콜 맥주랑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그거는 저희가 또 나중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이렇게 저희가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안녕!
안녕.
Everybody will be on me, wanna join me when I take a shot. I'll be the center of attention like I was some kind of astronaut. Cause I'm shooting for the moon tonight and I got a feeling I'm gonna crash some stupid party. Tear the ceiling down in front of everybody. If someone's pouring up a drink, I'm calling shot. I'm gonna find a crown so I can put it on me. Swinging from the chandeliers, I won't be sorry. I got a feeling I'm gonna crash into this party.
I'm just an accident waiting to happen like.